노지에 있는 부추입니다. 노지에 있는 부추도 아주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 올 봄에 심은 건데 벌써 이렇게 두꺼워졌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심어준 예, 부추도 지금 싹이 잘 나와주고 있는데요. 예, 이렇게 처음 나온 부추는 싹둑 잘라주시면은 그 다음 부추는 더 굵게 나옵니다. 그리고 왕성하게 나와요. 첫 부추는 아무래도 별로 좋지 않죠. 끝도 어, 깔끔하지 않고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노지 부추에 이렇게 꽃이 나오게 되면은 최대한 빨리 예, 수확을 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 대가 단단해지고 나중에는 어, 이걸, 이것을 꽃을, 꽃대를 어, 고르느라고 시간이 많이 갑니다. 양분 소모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예, 이 꽃이 나왔을 때 예, 수시로 어, 어, 수확을 빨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 이 꽃이 나오게 되면은 예, 부추가 잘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꽃을 빨리 따주게 되면은 부추를 한 번이라도 더 수확할 수가 있어요. 팔월 중순 정도 되면은 이제 부추밭에 새로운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바로 꽃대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때는 부추도 상당히 굵어지고 예, 왕성하게 자랍니다. 엊그제는 정말 더웠었는데 이제 좀 더위가 좀 누그러진 것 같습니다. 한낮인데도 전보다 덥지는 않네요. 여기는 부추를 어, 베고 웃거름을 준 곳입니다. 아주 파릇파릇하게 그리고 좀 굵게 그리고 건강하게 잘 나옵니다. 하지만 부추에 이제 웃거름이 부족하게 되면은 예, 부추의 병도 잘 걸리고요. 그리고 예, 부추도 나오는 것도 시원찮습니다. 자, 오늘은 예, 부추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여기 부추는 제가 꽃이 필 때 한 차례 싹 베어준 곳이에요. 하지만 중간중간에 또 꽃이 보입니다. 꽃을 피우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양분을 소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예, 꽃을 키워주는 것보다는 예, 꽃이 보일 때 빨리 수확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때는 딱 세 가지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부추밭입니다. 예, 부추밭에서 이제 어, 부지런히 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뭐 부추 뿌리를 옮겨 심어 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부추 어, 씨앗을 심어서 지금 잘 키우셔서 어, 월동하기 전에 좀 많이 키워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년 봄에 예, 어, 굵은 부추를 수확해 주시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어, 팔월 중순부터 말 정도가 되면은 예, 부추의 새로운 변화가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죠. 예, 노지에 있는 부추도 이렇게 예, 꽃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꽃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예, 꽃을 그냥 두시지 마시고요. 보통 꽃, 꽃이 나오면은 뭐 씨앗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 아니에요. 예, 부추는 씨앗을 받는 것보다는 예, 뿌리를 캐서 뿌리를 나눠서 어, 그리고 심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뿌리가 처음에는 한 세 개, 네 개 정도 심어 주시면은 그게 일 년 정도 되면은 예, 최소한 두 배에서 뭐 많게는 열 배까지 불어납니다. 예, 그게 불어나면서 이제 왕성하게 자라고 어, 그리고 부추도 상당히 많이 늘어나서 그리고 두꺼워져서 어, 드실만 하신데요. 예, 그 부추를 어, 지금 시기에 겨울이 되기 전에 좀 추워지기 전에 뽑아다가 옮겨 주, 주시고 그 다음에 적응을 시키시면은 예, 부추가 아주 어, 한, 한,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겨울이 되기 전에 뜯어 드시고, 그 다음에 내년 봄에 이제 월동을 하고 나오잖아요. 그때 정말 굵은 부추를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때부터 가을까지 또 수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노지에서도 아주 건강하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예, 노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심지 마시고 비닐에다가 한 일 년 정도는 키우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해에는 이제 왕-, 왕성하게 자랐다 싶으시면 비닐 다 걷어내시고, 어차피 웃거름 줘야 되니까, 어, 어, 그 퇴비를 위에다가 잔뜩 쌓아주시고 내년 봄, 어, 싹이 나오게 되면은 아주 실한 그런 부추를 키워 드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시기는 이 꽃이 나오면은 꼭 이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 바로 웃거름입니다. 예, 지금 시기는 꽃이 나온다는 것은 양분 소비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번식할 시기입니다. 예, 뿌리가 늘어나요. 예, 그리고 얘네들이 새로운 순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부추도 상당히 굵어지고요. 그리고 물도 충분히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부추를 싹 다 벤 다음에 그 다음에 웃거름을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또 이제, 어, 병해충 방제도 확실히 해주셔야 돼요. 어, 가을까지는 벌레가 있기 때문에, 어, 좀 선선하더라도 한두 번 정도는 그냥 친환경 약제 해주시면은 아주 잘 자랍니다. 한번 부추를 보여드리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핍니다.
예, 부추에 꽃이
예, 부추에 꽃을 피면은 예, 꽃이 이쁘긴 합니다만, 예, 부추가 이제 꽃이 피게 되면은 요 줄기가 굉장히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이게 부추가, 어, 질겨서 좀 드시기가 힘든데요. 어, 대파도 마찬가지로 이 꽃대가 나오게 되면은 이 꽃대 나온 줄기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단단해서 꺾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부추가, 어, 이렇게까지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지 마시고, 어, 부추 이 꽃이, 어, 조금 나왔을 때, 그때 부추를 통째로 꽃, 꽃이 있는 대로 한 요 정도 나왔을 때요. 이때 수확을 해주시면은 이 부추가, 예, 꽃대가 이렇게 단단하지 않습니다. 아주, 어, 뚝뚝 잘 풀어지고 부드러워서, 어, 드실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부추가 이렇게, 어, 완전히 커버리면은 이 꽃대가 질겨서 나중에는 정말 먹을 수가 없어요. 예, 꽃을 이용해서 이제, 어, 씨앗을, 어, 받으실 거 아니면은, 예, 꽃은 빨리, 이 꽃대를 빨리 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어, 양분 소비도 좀 덜 하고요. 그다음에, 어, 다음 부추를 빨리 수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부추는 수확하면은 바로 싹이 나오는 거 아시죠? 이건 어제 수확한 건데 벌써 이렇게 싹이 나옵니다. 한 요렇게 한 열흘 정도만 키우시면은 먹을 만큼, 예, 싹이 나와요. 그래서 부추를 이 시기에는 꽃을 빨리 따주시고요. 예, 그리고 부추는 꽃이 한 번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이 여기 부추에 여러 개의 그 부추가 있잖아요. 요 한 개가 나오면은 요거를 따주면 여기서는 더 이상 부추가, 예, 꽃이 나오지 않는데 바로 옆에 있는 부추에서 또 꽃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꽃이 나오는 대로 그때그때 계속 따주시는 게 좋고요. 이 꽃만 따준다고, 예, 이 줄기가, 음, 연해지지 않습니다. 요 사이에서 보시면은 이 꽃대, 이게 꽃대인데요. 꽃대 옆에 새로운 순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나중에 되면 이렇게 딱 별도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여기 있는 새로운 순을, 예, 잘라다가 키워주시면은, 예, 아주 부드러운, 예, 부추를 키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추꽃이 피게 되면은 최대한 빨리, 예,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 아니면은 부추꽃 그대로 빨리 드시는 게 좋다. 예, 수확을 빨리 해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시기에는, 어, 웃거름을 주셔야 됩니다. 예, 겨울이 되기 전에 그때 웃거름 주시지 마시고요. 지금 꽃이 폈을 때, 예, 가을이 되기 전에, 예, 얘네들이 아무래도 뿌리의 양분을 축적하고 겨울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예, 충분한 양분을 지금 주세요. 그 양분은 바로 퇴비입니다. 예, 부추는 퇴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따라서 부추를 수확하고 나서 퇴비를 바로 요 위에 쑥 깔아주세요. 어, 다 수확한 다음에 한 번에 깔아주시고, 예, 수확한 다음에 하루 이틀 있다가 깔아주시면은 요 부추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이게 눌려버립니다. 눌려버리면은 나중에 모양도 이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어, 부추도 이제 죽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완숙된 퇴비를 요 부추밭 위에다가 싹 깔아주시면은 확실히 요것같이, 요거는 제가 부추밭에 어, 퇴비를 한 포를 깔아준 건데 이렇게 부드럽게 아주 잘 나옵니다. 이거는 제가 한 곳에서 지금 한 이 년 정도 키운 건데요. 그때 당시에는 한 세 뿌리 정도, 네 뿌리 정도 심은 건데 지금은 너무 많이 늘어났습니다. 부추를 좀 더 굵게 키우시려면은 요 한 줄 정도는 예, 좀 뿌리를 뽑아다가 예, 다른 밭에 옮겨 심어 주시는 것도 예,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병해충 방제입니다. 예, 비료도 되고 그리고 토양 속의 벌레를 예방하는 그 방법인데요. 바로 제가 자주 이용하는 예, 님케이크입니다. 제가 웃거름 줄 때나 아니면은 밭을 만들 때나 이렇게 님케이크를 주는데요. 예, 질소가 오, 인산 일, 가리가 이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충분한 양분을 주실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요 밭에 부추를 쫙 다 수확을 하시고 그 다음에 퇴비를 까시고 그 위에다가 요 님케이크를 깔아주시면 확실히 부추밭에 그 달팽이나 각종 벌레들이 사라지는 게 보여요. 예, 충분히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만 요 님케이크를 깔아주시면은 요게, 어, 해충, 뭐 탈피나 아니면 성장 억제 여러 가지 그런 기피 효과와 그리고, 어, 살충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님케이크를 깔아주는 것만 해도 비료가 되고 그 다음에 살충제 역할도 합니다. 따라서 밭 위에 살짝 깔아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예, 먼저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퇴비를 깔아주셔도 되고요. 예, 퇴비 깐 다음에 그 다음에 님케이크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부추꽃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아, 고민입니다. 이거를 하나하나 골라내기는 굉장히 힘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추꽃이 이렇게 클 때까지 놔두지 마시고 작을 때 수확해서 꽃에 드세요. 그리고 여기는 부추밭에 퇴비를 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작년에 말쯤에 퇴비를 하고 그 다음에 부추를 옮겨 심어준 곳인데요. 예, 일 년 만에 퇴비를 줍니다. 퇴비는 일 년에 한 번씩 예, 부추밭 위에다 쫙 뿌려주시는 게 좋고, 예, 부추를 수확한 다음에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님케이크입니다. 예, 냄새가 독특해요. 토양 살충제 역할을 하는 님케이크예요. 예, 제대로 나오지 못합니다. 따라서 퇴비를 적절히 예, 깔아주시면 됩니다.
부추가 잘 나올 수 있도록 평평하게 깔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위에다가 님케이크를 한 차례 더 뿌려주었어요. 어, 부추는 다비성 작물이기 때문에 예, 비료를 주시면 좋습니다. 예, 꼭 퇴비를 주시고요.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저기와 달리 비닐을 씌워서 키우고 있는 부추밭입니다. 제가 부추를 한 차례 수확해 주었는데요. 예, 부추가 아까 거기보다는 훨씬 굵고 좋죠. 바로 어, 비닐을 치게 되면은 수분이 유지되고 흙이 튀지 않기 때문에 병이 잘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간격을 이렇게 많이 띄어서 심어주시면은 예, 부추가 이렇게 굵고 실하고 좋습니다. 여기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예, 꽃이 더 피기 전에 예, 최대한 빨리 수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부추밭을 추가로 만들고 있는데요. 어, 얘네들도 곧 자리를 잡고 예, 많이 커, 커갈 것입니다. 요거는 확실히 잘 크는데 요 두 번째 심은 것은 좀 어, 들쑥날쑥하죠. 예, 한 차례 정도 잘라주시면은 예, 금세 굵어집니다. 요 밭에도 부추를 예, 수확을 하고요. 여기는 제가 한 차례 수확을 해줬어요. 그래도 꽃이 계속 나옵니다. 예. 이렇게 어릴 때 예, 부추를, 부추 꽃이 이렇게 작을 때 예, 수확을 해주시면은 예, 부추를 그냥 꽃을 이렇게 쭉 빼면은 잘 빠져요. 하지만 너무 부추가 커버리면 이 꽃이 어, 늙어버리고 커버리면은 이 꽃도 잘 빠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이 꽃이 폈을 때 어, 당장 밭에 가서 예, 부추를 베어서 해주시는 게 이 꽃을 금방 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좀 손이 덜 갑니다. 그 다음에 이 부-, 비닐을 씌웠을 때는 예, 바로 양분이 중요합니다. 위에다가 이제 복합비료도 요 사이에다 뿌려주기도 하고요. 추비로요. 그 다음에 님케이크도 이렇게 제가 수시로 뿌려줍니다. 그러면 확실히 예, 벌레가 적어요. 그 다음에 저는 요 멀티코트라는 것을 씁니다. 바로 육 개월간은 예, 어, 이게 비료인데요. 확실히 이 부추 같은 경우에는 예, 일 년 내내 그리고 최소한 삼 년 이상 키워나가는 것이라 예, 양분이 꾸준히 필요합니다. 따라서, 어, 봄, 가을에, 어, 충분히 양분을 꾸준히 공급할 수 있는 육 개월간은 이런 멀티코트를 예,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요게 이제 천천히 예, 이제 물과 만나면은 천천히 녹으면서 양분이 예, 얘네들한테 이제 흡수가 됩니다. 예, 멀티코트라고 하는데 예, 요런 거 육 개월 동안, 어, 가는 지효성 비료를, 어, 이렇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예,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예, 육 개월 가니까 예, 두 번 정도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작물 사이사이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